루앙남타의 산을 다니다 보면 어디서든 소수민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흔적들을 산 곳곳에서 볼 수 있죠.
เป็นยังอยู่นี่ก็ตั้งมาไพ่เนาะ ไข่วะ ภูเขาอยู่ป่าวะอยู่ทางภูเนาะ 아니면
ตัวนี้เป็นไข่ เจาะภูเขา เจาะอยู่เทิงภูจะเป็น ตัวนี้แหละภูเขาเจาะ
아, 아니요 เนาะ ข้าวเหนียวข้าวเจ้าวะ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
벼농사는 주로 라오스인들의 주식인 찹쌀을 심습니다.
เริ่มขึ้นเริ่มเห็นในประมาณอาทิตย์หนึ่งจะเริ่มเห็นละ จะเห็นหน อออกมาละ ต้น ได้สอง เจาะ ฝนตก เลยครับ
อาทิตย์หนึ่งเนา ะ แล้วก็ มีแต่ ธรรมศาสตร์เลี้ยงเนาะ แล้วก็ฝนตก 네. บ่มีน้ำบ่เป็นหยังเนาะ
จะเป็นแนวพันธุ์แนวนี้ละ จะ ทนน้ำจะ น้ำได้
แนวพันธุ์ แบบนี้ โอเค 갑자기 되네.
화전에서 멀지 않은 곳엔 가는 길을 막아놨습니다.
เนาะอันนี้เป็นหยังเนาะ หัว
อันนี้เป็นหัว
동물로부터 화전을 보호하기 위해 고산족들이 설치해 놓은 울타리입니다.
지금 이쪽에서부터 이제 진짜 산족 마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네, 가겠습니다.
이 울타리가 마을의 경계가 되는 것이죠. 울타리를 넘자마자 고산족들이 방목한 소를 만났습니다. 오히려 외지인들을 구경하기 힘든 소가 더 경계를 합니다. 드디어 산 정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할래와.
บ้าน
반니노.
บ้านน้ำกุ้ย ชนเผ่าลาหูอยู่นี่
손파울라호.
이곳은 해발 1200여 미터, 10여 가구 100여 명의 주민들이 사는 반남꼬이입니다. 고지대에 사는 라오숭족에서도 라후족이 살고 있는 마을이죠.
사바이디. 사바이디.
아이들은 낯선 사람이 신기한 듯 다가와 주는데요. 마을 어른들은 외지 사람들을 아주 경계하는 눈빛입니다.
ສະບາຍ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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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เคยเป็น 그 아짠 많이 타냐라이스 파노봉 거의 마짝 파테 까울리 거의 다이니나 반니맨 그 푸숭 유 푸숭 너 레카 거의 다이닌 레커 마얌. 오케이.
ຂອບໃຈລະ
갑자기.
마을에 머물기 위해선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천천히 마을을 둘러보는데 아이들의 놀이터 같은 오두막집이 눈에 띕니다.
ມັນເປັນເຮືອນຂອງຜູ້ສາວ
이니 와?
ຜູ້ສາວກໍຈະມານອນນີ້ແຫຼະ
아, 여기 작은 집이 우리 처녀, 결혼 안 한 처녀들이 혼자 들어가서 자는 집이랍니다.
라오족의 여자들은 14살 이후부터 결혼을 하는데요. 이 처녀집에서 혼자 잠을 자며 결혼할 상대를 만난다고 합니다.
이 마을에서는 약 14살이 넘어가는 우리 처녀들은 이제 남자들이 와가지고 결혼을 하자, 연애하자라고 하는 그 대화를 나누는 것을 부모님들이 보면 자식이, 딸이 좀 부끄러워할까봐, 수줍어할까봐 여기다 집을 지어준답니다. 그러면 동네 청년들이 이제 결혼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이야기를 한답니다. 하루는 이 처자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옆으로 가서 이 처자하고 얘기하고, 그러다가 마음이 정해지면 이 여자하고 결혼하겠다고 하고 부모에게 허락을 받는다고 합니다.
결혼 승낙을 받으면 남자는 7년간 신부 집에서 일을 하고 그 후 신부를 데려갈 수 있죠. 고산족의 마을은 밤이 일찍 찾아옵니다. 아이들은 밤이 돼도 초롱초롱합니다. 이 아이들 덕분에 시간이 금세 지나갔죠. 그날 밤 마을 소녀들이 처녀집으로 하나 둘씩 들어갑니다. 마을 이장님께 허락을 받고 처녀집의 소녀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ພາສາ 후 뭐냐? ຕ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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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ຕາລາໂຄລາກາເຈ.
낯선 외국인의 질문에 소녀는 수줍게 웃음만 짓습니다. 14살이면 사춘기에 접어든 아이인데요.
아, <laughs>
오늘 처음 처녀집에 온 나타는 마냥 밝습니다.
아, 오, 버텔레. 저노 보제 때 체 노 저제 체 도 파.
라오냐?
부모된 입장에서 저는 좀 안타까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나 가까니 빠지.
라오냐?
가라 아이미 미알야.
라오스 일부 소수민족들만이 좋은 풍습이 남아있는데요. 한 나라에 다양한 문화가 존재하듯 라오스 라후족의 문화를 알아갑니다. 중국의 소수민족으로 알려진 라후족은 본래 남중국에서 유래하여 미얀마, 태국, 라오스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중국 한족에 밀려 일부가 이웃 나라에 정착하게 된 것인데요. 라오스의 라후족은 중국 운남성과 접경을 이룬 북부 고지대에 거주하며 화전농을 하고 가축을 기르며 살고 있습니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ນາຍບ້ານ ສະບາຍດີນະ ນອນນັບຕີບໍ່? 어?
이장님과 물을 길러 가는 길입니다.
툭툭 던서 파이탕 니노.
마을에서 20여 분 산길을 내려가야 식수를 뜨는 곳이 있는데요. 동네의 약수터와는 조금 다릅니다.
아, 여기가
주민들은 산골짜기 깊숙한 곳에서 내려온 물을 식수로도 사용하고 씻는 물로도 사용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산길을 다니며 물을 받아서 생활하고 있죠.
지금 여기가 동네에서 유일하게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건기철 그리고 우기철이 시작되었어도 물이 그렇게 충분하지 않답니다. 그래서
정말 적은 양의 물이죠. 오지에 사는 소수민족들을 만나면 제가 얼마나 편하게 살고 있는지 매번 깨닫습니다.
나 거.
좀 해야 되는데.
오늘 하루 가족이 사용할 물입니다.
거기서 다이버.
ได้
오케이. 드디어. 내오다. 좀 사이. 우와. 와. 이니 맛. 뭐, 오케이. 이야. 이야. 무겁습니다. 예.
보기에는 쉬워 보였는데 옛날 시골에 살 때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저 어렸을 적에 시골에서 우리 어머님이 저희들 위해서 밥 지을 때 우물가에 가서 물 떠오실 때 항아리에다 떠오잖아. 그때 또아리 머리에 이렇게 이고 이렇게 물을 길러서 저희들 키우셨던 생각나네. 참네. 아니면 후한 짜와. 거의 카우다 해봐. 아, 오케이. 곱자이다. <laughs> 짬매. 아, 있어.
물을 가장 기다린 사람은 이장님의 아내이겠죠. 이 물로 아침밥을 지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소박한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반찬은 산나물과 버섯이 전부인데요. 아무런 조미료가 들어가 있지 않은 건강 밥상입니다. 나물을 끓인 국은 단맛이 납니다. 이곳의 아이들은 반찬 투정을 하지 않는다죠. 오늘 하루가 든든할 것만 같습니다. 집 밖을 나오면 마을엔 그늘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고 보니 나무 한 그루 찾기 힘듭니다.
พ่อแม่ก็อยู่อันนั้นทำผู้หันแหละ คันธรรมศาสตร์ก็อยู่มันพ่อแม่ก็อยู่มันอยู่ผู้อยู่สูงเด้อยู่ผู้ดอย
응? แต่ว่าอยู่นี่ก็บ่มีต้นไม้บ่มีอ่ะเป็นหยัง
ก็บ่มีแล้วก็ตันเฮือน อืมตัด
ตัดว่ะ เป็นหยังตัดไม้เนาะถ้าว่ามีไม้ยาวเนาะยาวแล้ว ก็ มีหอม แต่ว่าอยู่ในบ้านยายมีหอมเนี่ยสบายสบายเย็นสบายฮะ
ยาย โอ้ยาย ในคือสลีนี่ <laughs> สบายอยู่แต่ว่า ยาดูลุงเห็นแล้วก็จะนก็ลุง เขาอยู่เฮือนเนี่ย เขาตัดเมื่อนี่
อ่ า อ่า
어쩌면 라오스에서의 이민족으로의 삶이 두려움이란 것으로 남았는지 모릅니다. 마을을 떠나기 전 주민들에게 고마움을 주고 싶습니다. 8년 전 라오스에 처음 왔을 때 오지를 다니며 봉사활동을 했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이발기구를 잡았습니다.
처음 보는 이발기구에 주민들은 신기해합니다. 첫 손님이 가장 마음에 들어야 하는데요. 마음에 든 것 같죠?
먼 거리 여행 가거나 산속으로, 특히 산족이나 우리 고산 지역에 있는 지역을 방문할 때, 여행 갈 때죠. 항상 비상약품 조금 하고, 그리고 과자, 풍선, 그리고 이발기구는 꼭 챙겨갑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요. 여행하면서 제가 보고 즐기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곳에 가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저한테는.
이발을 한 후 아이들과 조금 가까워졌습니다. 저도 어릴 적에 놀았던 비석치기인데요.
깽라이너. <laughs>
그런데 눈에 돌을 올려서 하는 건 처음 봅니다.
이렇게.
괜히 승부욕이 났습니다. 이마에는 돌을 올려봤지만 눈은 고난도 기술인데요. 너무 오랜만에 해서인지 예전 실력이 안 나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절을 그대로 그냥 재현하는 듯한, 예, 그래서 추억도 새록새록 다시 돋아나고, 예, 너무 좋습니다. 네, 못한 거 달라. 네, 파이브. 띠, 이, 이, 아, 이,
이틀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아이나, 이.
아이들과는 많이 친해진 것 같죠?
아, 오케이. <laughs>
라오스에서 처음 만난 라후족. 이들은 제가 만난 고산족 중에 가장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달라.
저는 다시 루앙남타의 남서쪽 라오스 북부 도시 무앙싱으로 향합니다. 고산족의 낙원이라 불리는 무앙싱. 무앙싱 시장은 고산족들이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거래하는 곳인데요. 2, 3년 전과는 조금 많이 변해 있습니다.
예, 제가 몇 년 전만 해도 여기에는 이렇게 시멘트 건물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허공포에 소수부족들이 전통 옷을 입고 물건을 팔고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몇 년 지나고 나서 이렇게 벌써 시멘트 건물도 섰고요. 차츰차츰 좀 문명화돼 가고 있습니다.
아, 낀 컸어야. 낀다이나.
시장에 오는 재미가 이런 거겠죠? 무앙싱에 오면 꼭 맛보는 음식이 카오소이입니다. 카오소이는 자른 밥이란 뜻인데요. 쉽게 말해 쌀국수입니다. 라오스 북부의 고산족이 즐겨 먹는 음식인데요. 뚝뚝 자른 면을 끓는 물에 데쳐 육수를 붓고 돼지고기와 메주콩으로 만든 양념을 듬뿍 넣어주면 무앙싱 쌀국수가 완성됩니다. 쌀국수는 많이 먹어봤는데 이곳 무앙싱 쌀국수는 처음인데요.
네.
ซอยเมืองซิง
하우스 몽신, 쌤, 셉 티수 유나일로, 멤버. 콩하고 돼지고기하고 이렇게 양념, 버무린 양념을 이 안에 넣는데요. 청국장 같은 맛이 나면서도 아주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고산족인 아주머니의 쌀국수 자랑이 대단합니다. 아침 비가 그친 후 하늘의 무지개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라오스에선 우기가 시작되는 6월이 되면 무지개를 자주 볼 수 있죠. 저는 산중턱에 사는 라오통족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첫 인사를 제대로 해줍니다. 라오통족은 구릉지나 산중턱에 산을 깎아 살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여기에서 사람들이 뭐 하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마을에선 오늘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나라의 농악과도 비슷해 보이는데요. 여자들이 대나무를 들고 땅을 치며 악기에 맞춰 흥을 돋우면 남자들은 라오하이라는 카무족의 전통주를 마십니다. 모내기를 하기 전에 하는 마을의 전통 의식이라고 합니다.
ເວລາປູກເຂົ້າ ບໍ່ແມ່ນ ເຫັນໄໝເນາະ ເຫັນນາເນາະ ເຫັນນາ
ของพาพี่นี่เราเทิง
라오통족인 카무족은 라오스에 처음 정착을 한 소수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ພັກຜ່ອນເຍອະກໍນີ້ກຽມເຕີມເນີ ມື້ຢູ່ກູເຕີມແລ້ວ
저도 카무족의 전통술을 맛봤는데요. 우리나라의 막걸리 같은 맛입니다.
막걸리 같은 술인 것 같습니다. 쌀을 발효해가지고 그것에 물을 가면서 계속 연하게 하면서 먹는답니다.
술 한잔 들어가면 서로가 하고 싶었던 말을 꺼냅니다. 취중진담의 시간이라고 할까요?
부족민끼리 이렇게 살다 보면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도 이야기할 수 없고, 또 그리고 좀 참는 것을 통해서 감정 표현을 제대로 못 하는데, 마을 전체에서 이 부족 전체에서는 이러한 분위기로 서로 솔직하게 고백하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문화가 여기 있는 거죠.
라오스 땅에 처음 정착을 한 카무족은 처음엔 기름진 평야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소수민족에 밀려 이들은 산중턱으로 올라오게 됐죠. 카무족의 춤은 다른 소수민족들과 전쟁을 하면서 생겨난 문화라고 합니다.
아이 커탐데. 뺀양 깜짝이. 뺀양 묵기 폰 너, 폰 쓰냥.
พรมันนานาพรให้มันงามให้มันเปลีย ให้มันนานาฮีตของบาพินีของเฮา ต้องมีการแตะการเติมก่อนพรลำพรนับ
아하. 아하. 귀신을 쫓는 데 있어서 이 춤을 사용해 가지고 칼로 귀신을 물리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과 그곳에서 또 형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은 춤이라고 합니다. 아이 뺀양 사이네요.
อันนี้มันดอกไม้ คันว่าใส่อันนี้นะมัน งาม
동마요. 관마미냐? 아, 벌써 뭔가 너. 부사이 사이 동마이 응합.
ต้องงาม ผู้สาวงามเนี่ยเอาดอกไม้ใส่ให้งาม
오케이. 레벨
เฮาลมแห้งทึกใจ
뚝자이노.
แนวนั้นเลย
네, 오케이, 갑자기.
라오스 전체 소수민족 중 카무족은 라오룸족 다음으로 가장 수가 많은 소수민족입니다.
말레이계인 이들은 불교를 믿지 않으며 이들 자체의 정령신앙을 섬기며 삽니다.
라오스 안에 라오텅이라고 하는 중간 산악지대에 살고 있는 부족으로서 이렇게 가옥 형태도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특히 군인이나 경찰 계급이 참 많습니다.
카무족은 손재주가 좋고 용맹스러운 기질이 특징입니다. 수천 년간 라오스에 정착을 하면서 다른 민족으로부터 그들 자신을 보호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역사는 억압의 연속이었지만 현재 군인과 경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ໄໝເລີນະ
마을엔 농기구와 칼을 만드는 대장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이제 찾아보기 힘든 옛 방식 그대로 카무족들은 칼과 농기구를 직접 만들고 있죠.
흡사 칼같이 생겼는데 파라고 이름하고요. 이것도 직접 여기서 만든다고 합니다. 파. 아니면요.
ມີດ
아니면 및. 예, 요것이 칼이라고 불려집니다. 파가 한국말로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모르겠는데요. 낫은 아닌 것 같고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큰 칼 <laughs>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요걸 칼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건 파라고 합니다.
라오스 소수민족 기행. 저는 이제 메콩강 연안의 저지대에 사는 라오룸족을 만나러 루앙프라방으로 향합니다. 루앙프라방의 반나삼판입니다.
네, 오늘 그 루앙프라방에서 전통 결혼식이 있어서 초대받아서 들어갑니다. 아, ສະບາຍດີ. 아, 갑자기. 갑자기. 이쪽이 아름다운 신부, 이쪽이 멋있는 신랑입니다. ສະບາຍດີ 커서딘 권민디. 네. 우리 라오룸족은 항상 이렇게 금과 전통적으로 아주 화려한 색을 너무 좋아합니다. 네. <laughs> 커서딘 강님. 네.
라오룸족은 라오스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데요.
ສະບາຍດີ. 아, 수능아.
일반적으로 라오 문화라고 알려진 것들이 바로 이들의 문화와 삶의 방식을 말합니다.
네.
무려 1,000명이 넘는 하객들이 참석했습니다.
네, 아주 화려하고 웅장하고 크게 행사를 합니다.
결혼 비용만 우리나라 돈으로 3천에서 약 4천만 원. 라오스인들의 평균 월급이 우리나라 돈으로 20만 원인데요. 오늘 결혼식은 라오룸족에서도 가장 상류층의 결혼식입니다. 라오스의 월남쌈인 램빗과 고기볶음인 쿠아팍 루암밋 등 라오스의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죠. 결혼식이 무르익으면 라오스에서도 라오룸족의 전통춤인 람봉춤이 시작됩니다. 람은 댄스, 봉은 둥글게라는 뜻인데요. 이곳 루앙프라방에만 8년을 살면서 람봉춤은 이제 한국인들에게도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이 됐습니다. 이름은 좀 이상하지만 전통춤입니다.
네, 이것은 지금 라오스 전통춤입니다. 남봉이라고요. 네, 네, <laughs> 남봉춤입니다. 아, 예, 가장 흥겨운 음악이고요. 뭐 무슨 연애를 축하할 때 항상 추는 춤입니다. 어떤 행사든지 다 이 춤을 춥니다.
람봉춤을 추며 루앙프라방의 밤이 더 무르익습니다. 가장 높은 곳의 라오숭에서 라오텅, 루앙프라방의 라오룸족까지 이들은 각자의 흥겨운 방식으로 라오스의 땅을 더 뜨겁게 합니다.